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임신 초기에 필요한 물품을 쇼핑을 했는데요. 그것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지금 오 주, 오 주 며칠 됐지 내가 지금?
오늘로써 육 주가 됩니다.
아, 제가 오늘 육 주예요. 육 주인데 아무래도 막 계속 궁금하고 빨리 어, 막 아이에 대한 생각이 초기여서 너무 많이 들어서인지 핸드폰 보면 쇼핑 뭐가 필요한지 이런 거밖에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쇼핑을 조금 했는데 꼭 필요한 것들을 좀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먹는 거야. 약이 이게 비타민. 비타민은 이거는 선물 받은 거예요. 이게 솔가 거. 솔가 거가 인기가 제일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저희 새언니가 임신했다고 하니까 카카오톡에서 선물 보내줬어요. 솔가 거 비타민. 뭐 사만 원 초반대일 거예요. 요건 꼭 먹어줘야 돼, 비타민은. 임산부 비타민이 따로 있으니까 원래 먹던 비타민은 다 오빠가 먹을 거예요. 요렇게 비타민 꼭 챙겨주시고요. 제가 지금 임신하고 나서 계속 알레르기 비염이 생겨가지고 약간 좀 코가 맹맹거려요. 좀 이해해주세요. 그 다음에 어, 유산균. 임신을 하면은 변비에 걸린다고 하잖아요. 변비가 걸린대요. 저는 아직까지 크게는 없는데 매일 보던 걸 거의 이틀에 한 번, 삼 일에 한 번 이렇게 하니까 약간 변비기가 생겼어요. 그래서 유산균이 필요한 것 같아서 요거를 샀는데 요게 인터넷상에서 제일 유명하더라고요. 에스엔에스에서도 제일 많이 사는 것 같고. 이게 셀티아이맘인데 가격은 오만 원. 근데 배송료까지 오만 삼천 원. 그래서 열어보면은 그냥 이렇게 알약, 이렇게 알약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하나씩. 이게 두 달치래요. 육십 일 먹을 수 있는 거고, 사실 이거 말고 질 유산균도 있다고 하는데 그거 보니까 가격이 좀 세더라고요. 이게 얘보다는. 그래서 이게 두 달치인데 오만 원이면은 이것도 뭐, 어? 있는 거지. 요렇게 아무튼 요거. 그 다음에 이거, 이거 정말 요거 루이보스티, 루이보스 차, 이게 임신 초기 되게 좋대요. 우리 커피도 못 마시지, 뭐 녹차도 못 마시죠. 차도 막 다 검색해서 먹을 수 있는 거 다 찾아봐야 되고, 탄산수도 마시지 말라 그러지, 뭐 탄산 먹지 말라 그러지. 아니 마실 게 없는 거예요 진짜. 물만 계속 마셔야 되고, 커피 마시고 싶어 죽겠는데 커피도 못 마시고. 그래서 차를 알아보다가 루이보스티가 되게 좋다 그래가지고 오빠가 이거를 인터넷으로 만 육천 원으로 사줬어요. 이게 어디가 그렇게 좋은 거죠?
뱃속의 아이를 보호해주고 영양분을 제공해주는 역할을 양, 그 역할을 해주는 그 양수가 알칼리 성분인데 루이보스티에 함유되어 있는 소듐이라는 알칼리 성분이 그것을 어, 확 이렇게 도와주는 거고요.
음. 양수 만드는 걸 도와준다.
그 다음에 철분.
철.
임산부에게 중요한 성분 하나가 또 철분인데 철분 흡수를 도와주는 성질이 있고, 어, 철분을 잘 흡수해줘.
음.
그러니까 이걸 마시고 철분을 먹어주면 그걸 잘 소화한다.
그러니까 이걸 처-, 더 도움이 되려면 철분을 좀 많이 마셔야겠네.
그치, 철분제와 함께 마시면 좋다 이런 얘기가 있는 거야.
요거 먹어야겠네. 이거. 음, 오케이.
그 다음에 입덧이나 체중 증가로 인해서 속이 더부룩할 때 이걸 마시면 불편감 완화에도 좋대.
아,
수족냉증, 추위 많이 타고 몸이 차고.
안 돼?
음, 이렇게 자, 자.
오케이. 자, 잘 들으셨죠, 여러분? 어쨌든 좋대요. 뜯어볼게요. 아, 이거 목욕탕 냄새나. 사우나. 사우나 탕 냄새가 마실 때마다 나더라고. 지금 냄새도 나고. 그냥 이렇게 팁에, 아, 얘 이렇게 됐네. 끈이 없구나. 어쨌든 차를 마실 때 주의하실 점은요. 이거 티백을 오랫동안 담궈 놓으면 안 돼요. 오랫동안 하면 중금속이 나온대요. 그러니까 한 이, 삼 분 정도 우려내고 버리세요. 어떤 티든 간에. 알겠죠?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네, 제가 꼭 필요했던 거. 이거는 튼살 크림이에요. 여러분, 저도 이제 뭐 육 주밖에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가슴이 너무 통증이 심하고 가슴이 되게 커지고 있어요. 이제 임신을 해서 거의 막달이 돼서 이제 출산하기 전까지는 두 컵이 커진대요. 그러니까 한 오, 육 개월까지는 한 컵 정도가 커지고 출산하기 전까지 두 컵까지 커진대요. 근데 지금도 막 원래 있던 브래지어가 작아요. 그래가지고 어제 사실은 속옷 가게를 갔어요. 근데 지금부터 그 저기 뭐야? 그거 뭐야? 내가 뭐 샀지 여보? 브래지어? 저거 무슨 브래지어지?
비비안?
아니, 삼, 산후, 아니, 모유, 모유브라? 산유브라. 산유, 맞나? 산유 브래지어? 수유, 수유. 수유 브래지어를 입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벌써부터. 그래서 아, 저 지금 임신한 지 얼마 안 됐는데요. 수유 브라, 브래지어는 초, 임신 초기부터 계속 해야 되고, 왜냐면은 유선을 이렇게 일반 브래지어는 여기 와이어가 딱 이렇게 누르고 있기 때문에 유선을 막아준다고 그래서 수유 브래지어는 이렇게 조금 널널하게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게 애기한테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쨌든 그런데 수유브라가 와이어가 있는 것도 있고 와이어가 없는 것도 있어요. 와이어 없는 게 좋기는 한데 가슴이 큰 사람들은 초기부터 임신했을 때 계속 그 와이어 없는 거를 차면 되게 처진대요. 와이어 있는 수유 브라를 어, 초기 때부터 찬다고 해도 처진대요. 출산하기 전부터 이 중력 때문에 처질 수밖에 없는데, 어, 와이어 없는 걸 하면 더 처진다고, 일단은 가슴이 좀 이, 있으신 분들은 와이어 있는 수유 브라를 찬 다음에 아이가 태어나면 한 달 정도, 어, 와이어가 없는 거를 차면서 아이한테 모유를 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점 참고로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전 지금 가슴이 점점 변형이 되는 것 같아서, 어, 아까 진짜 좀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러면 안 되는데, 어, 자꾸 제 몸이 변화가 막 되는 거를 실감하니까 행복하면서도 조금, 어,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막 감정 기복도 되게 심해지고 그런 것 같아서, 네. 어쨌든 얘는요, 튼살크림, 크림과 오일이에요. 크림과 오일. 얘도 제가 네이버도 그렇고, 어, 에스엔에스에서도 검색을 엄청 많이 해가지고 제일 많이 쓰는 거, 인기 되게 좋고 평이 되게 좋은 거, 그거를 샀어요. 얘는 베베루미 마더 크림이에요. 베베루미. 네, 한번 열어볼게요. 네, 요렇게 이백 밀리리터 이렇게 있고요. 얘가 원 플러스 원이어가지고 빨리 샀거든요. 이렇게 오일이고 얘는 크림이에요. 아까 제가 오늘 아침에 발라봤는데 크림을 바른 다음에 오일을 발랐거든요. 크림의 제형은 되게, 어, 쫀쫀해요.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보습력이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바른 다음에 요거를 아침 저녁으로 매일같이 발라주시면 조금 살이 트는 거를 방지해준다고 하니까 참고하셔서 네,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요, 자, 이거는요, 짜자잔! 노랑 육아책이라고 하던가? 이게 되게 유명한 육아책이래요. 옛날부터 되게 유명했던. 이것도 새언니가 선물 받았는데, 어, 두 개 받았다고 저를 하나 줬어요. 만 팔천오백 원이네, 이거. 사실은 이거를 많이 읽게 되진 않더라고. 왜냐면은 요즘에는 인터넷이 너무 발달해가지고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네, 이거를 잘 안 보긴 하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보면서, 어, 읽어보면 아, 내가 지금 진짜 임신을 했구나. 맞아. 나 이제 엄마가 되는구나. 이런 생각들을 더 마음을 잡아주면서 이렇게 즐기면서 볼 수 있는 그런 책인 것 같아서 이것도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도 좋은 정보 잘 찾아서 어, 아이한테 필요한 것도 엄마한테 필요한 거 잘 찾아보시길 바라고요. 저는 또 계속 쭉 조금씩 조금씩 정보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안녕.